오늘의 매물은 대전 동구 판암동에 위치한 3층 상가 주택 매매입니다. 매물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오늘의 매물 외관입니다. 건물 정면에서 볼 때 4층 건물이지만 매물 지형 때문에 1층이 지하층으로 표기되었습니다. 지하층은 상가 2개 호실과 주차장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외벽은 대리석과 징크로 마감하였습니다. 베이지색과 흑색 투톤으로 깔끔하고 예쁜 외관이며 이웃 건물과 같은 외관으로 일체감이 있어 하나의 건물처럼 보입니다. 상가 옆 주차 공간에는 2대 주차 가능합니다. 반대쪽 주차장은 차량 4대 주차 가능합니다. 주차장 안쪽으로 상가 출입구가 있습니다. 우편함은 매립형으로 설치하였습니다. 공동 현관 보안은 디지털 방식입니다. 건물 안쪽에서 CCTV를 실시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건물 관리는 주택관리업체에 위탁하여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주차장 안쪽 상가는 복도 내부에서도 출입 가능합니다. 입주민 편의 시설로 엘레베이터가 있습니다. 계단실 난간은 핸드레일, 벽면은 타일, 바닥은 대리석으로 마감하여 내부가 깔끔하며 유지 보수에 유리합니다. 1층 투룸 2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면적이 큰 구조로 거주성이 좋기 때문에 계약 기간이 길거나 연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관리하는 호실이 적은 편으로 계약 관리가 수월할 것으로 보입니다. 계단실 창문을 이중창으로 설치하여 단열이 잘 됩니다.
2층은 1층과 동일한 구조입니다. 3층 호실은 투룸 1개와 복층형 주인 세대 1개 구성입니다. 주인 세대는 현재 세입자 거주 중으로 주인 세대가 필요하실 경우 협의 입주 가능합니다. 이어서 보여드리는 투룸 영상은 이전에 샘플용으로 간단하게 촬영했던 것으로 화면 구성 및 움직임이 다소 투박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신발장에 간접등을 설치하여 화사한 현관입니다. 중문이 있는 구조로 단열과 외부 소음 차단에 좋습니다. 거실은 주방을 겸하는 구조이며 면적이 넓어 사용하기 좋습니다. 화이트톤으로 인테리어하여 전체적으로 화사한 분위기입니다. 주방은 현대식 아파트 구조로 공간 효율이 좋습니다. 채광창을 넓게 세팅하여 개방감이 좋습니다. 넉넉한 크기의 화장실이며 창문이 있어 습기 관리하기 좋습니다. 베란다가 있는 침실입니다. 세탁실로 활용하기 좋은 구조이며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으로 사용하기 좋은 침실입니다. 매물 정보입니다. 대지면적 약 118.7평, 연면적 약 176.88평, 주구조, 철근 콘크리트, 사용승인일 2023년 4월 10일, 본 매물의 매매 금액은 16억 원입니다. 총 보증금은 2억 4,700만 원이며 총 월세 570만원, 융자는 8억 3천만 원, 금리 약 5%, 이자 346만원입니다. 실투자금 5억 2,300만 원이며 월수익 224만원으로 수익률 약 5.14%입니다. 탑층에 복층형 주인 세대가 있는 구조로 거주하며 임대 사업도 가능한 매물입니다. 큰 도로 및 지하철역과 학교, 의료, 상업 등의 다양한 시설 접근성이 좋습니다. 상가와 투룸 위주로 구성되어 기본 임대 계약 기간이 길고 계약을 연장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임대 관리가 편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본 매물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